이번에 좀 설명드린 영상은요, 그 K8 차량들이 좀 문제가 좀 있으세요. 다른 문제들도 있고 하겠지만은 지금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아마 이거 잘 모르실 것 같은데, 자, 소리 잘 들어보세요. 제가 트렁크 상단을 누르면 지금 찌그덕 소리가 나죠. 근데 이제 같은 회사에서 나온 K5 차량 한번 볼게요. K5인데 소리가 안 납니다. 자, 옆에 있는 K8 차량 한번 볼게요. 이것도 K8 차량인데 소리가 많이 나죠. 어, 그러면 요것도 지금 K5인데, 어, 요즘 K5하고 K8이 좀 잘 팔립니다. 이게 좀 인기가 좀 많죠. 이거 K5인데 소리 안 나죠. 옆에 포르쉐 차량 한번 볼게요. 파나메라. 이것도 소리가 안 납니다. 뭐 넥소 차량도 있는데 이것도 뭐 이런 건 안 나겠죠, 당연히. 뭐 에스유브이 특징상. 근데 지금 이 K8 차량이 소리가 많이 납니다. 보시면 그죠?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<clears throat> 우리가 보통 차를 이제 오래 타시는 분도 있고 좀 빨리 하는 분도 있지만, 예를 들어서 십 년 된 차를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. 십 년 된, 아니, 차 산 게 아니라 십 년 동안 차를 타시다가 같은 출퇴근에 가는데, 아니 뭐 방지턱 넘어가고 그래도 뭐 큰 잡소리 안 나고, 큰 잡소리 안 나고 저기 뭐 그럴 수 있는데, 아니 사천만 원 주고 차를 구매를 신차를 샀는데 같은 구간에 있는 방지턱이나 이런 걸 넘어갈 때 찌그덕찌그덕 잡소리가 나면 센터에 가서 에이에스 받으러 가면, 아니 <clears throat> 십 년 된 차도 이런 잡소리는 안 났는데 차가 잡소리가 난다. 근데 소비자들이 잘 모르니까 언제 잡소리 나는 것도 잘 모르시다가 우연히 이제 방지턱 넘어갈 때 좀 심해졌다고 해서 가서 말을 하면, 방지턱 넘어갈 때 소리 안 나는 차가 어디 있습니까? 라는 소리를 들어요, 대부분. 그죠? 이 정도는 양산 차량의 양품의 차 상태가 맞습니다라고 그런 답변을 들으시는데, 이, 이 원인을 찾으려면 소비자가 직접 찾아야 하는데 어떻게 찾냐는 얘기죠. 지금은 알려드리니까 저희가 찾아내서 이렇게 자, 제품의 불량이 있어서 지금 찌그덕 소리가 난다는 걸 알려드리지만, 만약에 이걸 모르신다면은 이거 원인 찾는데도 한참 걸릴 거예요. 그죠? 이걸 막 누가 눌러 가면서 찾아, 찾아내서 주행 중에 뒤에 트렁크에 차에 타서 소리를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어쨌든 요거는 꼭 체크 잘 하시는 게, K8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차는 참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죠? 그릴도 보면 옆에 이렇게 좀 더 차가 좀 멋있어 보이네요. 음, 앞에 그릴도 잘 나왔고, K 파이브하고는 조금 비교가 되죠. 네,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대신 요, 어, 요 파나메라 유차, 이 포르쉐 유차 같은 경우는 저희한테 사 년 전에 저희 유튜브에도 올라간 차인데 본네트 문제 있어 가지고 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신차 검수 때 본네트 도장한 거 저희한테 체크된 차량인데 사 년 동안 지금 잘 타시다가 어, 전체 피피에프를 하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찍힌 거 이제 세월의 흔적으로 이렇게 찍히는 거 이제 보호를 잘 해줬는데 본네트 피피에프를 재시공했어요. 근데 지금 보시면 본네트가 이게 휀다나 도어 쪽은 사 년 된 건데 거의 황변도 없고, 제가 아마 유튜브 같이 올릴 거예요. 그 영상 보시면 피피에프 하시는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황변, 그리고 뜯었을 때 차량의 데미지, 막 뜯었을 때 막 본드 남고 뭐 뜯는데 뭐 돈이 많이 들어가고 뭐 기타 그런 걸 걱정하시거든요. 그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그 설명을 하는 내용으로 이제 올려드릴 거고요. 이 차량. 네, 이제 오늘은 중요한 거는 요거죠. 예, K8 차량 트렁크 상단이 잡소리가 난다. 자, 이게 이제 방지턱을 넘어가면 잡소리가 날 수도 있겠죠. 음. 먼저 안에 실내에서 또 잘 못 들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요거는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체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